강연. No. 수중 스쿠버 다이빙? 심해 바다를 탐험해보고 싶어요. 책을 잔뜩 쌓아놓고 바닷가에서 바람 쐬면서 무의도식하면서 <laughs> 뒹굴뒹굴 미래로. 리처드 파인만. 2001년도에 처음 출간된 과학 콘서트가 개정증보 2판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과학이라는 분야로 한 개인의 뇌에서 벌어지는 일부터 한 도시 스케일까지 훨씬 더 확장된 형태로 새로운 통찰들을 제공하게 돼서 그 내용까지 담뿍 담아서 개정증보 2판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많은 독자분들께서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년 전 과학 콘서트를 썼을 때가 제가 29살 때인데요. 그때 처음 이 복잡계 과학이라는 분야에 입문하고 연구를 하면서 매주 새로운 연구들이 네이처나 사이언스 같은 저널에 실리는 걸 보면서 그걸 읽고 설레는 마음으로 초판을 쓰게 됐어요. 얼마 전에 독자분이 초판하고 이제 새로 개정증보 2판을 사진을 찍어서 해주셨는데 진짜 초판은 되게 얇은데 개정증보 2판은 되게 두껍더라고요. 20년의 세월의 역사가 여기 되게 묻어 있다는 걸 보여주었고, 이 책의 두께가 아주 두꺼워진 것처럼 분야에 대한 발전도 있었고 또 과학자 정재승으로서 이 분야에 대한 이해도 깊어지고 학문적으로 많이 성숙해져서 그 성숙한 내용들을 이 책 안에 담게 됐습니다. 아, 다시 봐도 잘 썼다. <laughs> 흠잡을 데가 없네. 아, 고칠 게 없네. 어떤 단어를 넣고 뺄 게 없구나. 진짜 20대 때 어떻게 이런 걸 썼지? 라는 생각을 혼자 속으로 <laughs> 혼잣말 한 겁니다. 네, 혼자 속으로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잡계 과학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다양한 영역에 응용이 되기 시작했고, 그 확장된 스케일을 이번 개정증보 2판에는 담으려고 애썼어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같은 뇌 안에서 벌어지는 일부터 시작해서 한 도시의 스케일에 이르기까지, 아, 이게 복잡계 과학이라는 게 그렇게 적용될 수도 있는 거구나. 이미 이제 초판에 그 정신을 담긴 했는데 그 정신을 확장해서 두 번째 커튼콜에서는 뭘 담아야 되나 생각해 보니까 더 많이 확장되고 더 많이 적용된, 야, 이런 곳까지도 적용된단 말이야 하는 곳까지도 이 복잡계 과학이라는 학문이 굉장히 유용할 수 있음을 보여주려고 했어요. 이 책의 원제가 세상은 얼마나 복잡한가 였거든요. 그 제목으로 출간했으면 큰일 날 뻔한 사실은 이 전 챕터를 관통하고 있는 질문이기도 해요. 많은 인문사회 과학자들에게는 인간 사회는 그렇게 물리학 법칙처럼 딱 떨어지는 게 아니어서 굉장히 복잡하고 우리가 그렇게 함부로 원리를 끄집어내기는 어려울 거야 라고 하는 지적인 회의주의나 냉소주의가 많이 있었어요. 이 책이 말하고 싶은 건 개별 현상들이 설령 복잡해 보이더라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만큼만 복잡해서 학자로서 또 이 삶을 살아가는 인간으로서 도전해 볼 만하다. 이 복잡함에 주눅들거나 학문적으로 지적으로 포기하지 말고 복잡함을 대면할 용기를 갖고 그래서 알게 된 사실들이 뭔가 그런 관점에서 읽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과학 분야의 난쏘공 같은 책이다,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굉장한 영광이고 칭찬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또 한편으로는 과학 콘서트가 처음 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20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유용했으면, 또 앞으로 20년이 가도 여전히 유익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과학자의 꿈을 꾸게 됐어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 젊은 사람들을 보면 너무너무 기쁘지만 꼭 과학자가 되지 않더라도 과학적인 태도, 지식을 대하는 비판적 사고, 이런 것들이 과학 콘서트를 통해서 많이 배양됐으면 좋겠습니다. 영화를 찍고 만드는 동아리에 있었고요. 음악을 들으러 오는 사람들에게 음악을 들려주는 디제잉을 하는 그런 이제 음악 감상부에 있기도 했고요. 물리 문제 연구회라고 <laughs> 밤에 잠이 안 오면 적분 문제를 3개씩 꼭꼭 풀고 자는 그런 모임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사색 공간이라고 철학책을 읽고 토론하는 <laughs> 모임을 만든 적이 있고요. 예술로서의 영화를 같이 즐겨보는 그 영화를 토론하는 그런 예영이라는 영화 동아리를 만들어서 지금은 동아리의 지도교수로서 <laughs> 예영 학생들을 만나고 있죠. 인간에 대한 이해, 이걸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학자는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이게 제 지난 20년간의 학문의 가장 중요한 질문인데, 그 질문을 품고 있는 사람이 대학생이라면 당연히 했을 법한 행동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다양한 관심사라기보다는 인간을 이해하고 싶은데 인간이 워낙 총체적인 존재이고 복잡한 존재이다 보니까 그걸 이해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들을 그동안 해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매 순간 관심의 끈을 놓치지 않고 추구해온 삶의 궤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평소에 과학에 관해서 어떤 걸 궁금해했지를 생각해 보신 다음에 그와 관련된 책을 읽어보시는 게 가장 첫 번째로 추천해 드리고 싶은 태도인 것 같아요. 처음 입문서로서 빌 브라이슨이 쓴 거의 모든 것의 역사 그리고 Body라는 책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거의 모든 것의 역사는 빌 브라이슨 자체가 과학자가 아닌 완전히 바깥에 있는 사람이 보기에 과학도 누구나 쉽게 들어가서 이해할 수 있도록 인류의 역사만이 아니라 전 지구의 역사를 그 책이 담고 있습니다. 일종의 빅 히스토리라고 할 수 있죠. Body라는 책은 우리 뇌를 포함하여 우리 몸에 관한 모든 것을 담고 있는데 너무너무 재밌고 그리고 나도 몰랐던 내 몸에 관한 <laughs> 이해를 얻을 수 있어서 빌 브라이슨의 책을 권해드립니다. 과학 콘서트가 과학책의 역사였으면 좋겠습니다. 초판을 사신 분들이 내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 학교에 독후감을 제출하기 위해서 독후감 대회에 나가기 위해 이 책을 사서 읽었다. 이제는 결혼을 하여 애한테 개정증보판을 선물해주는 흐뭇한 광경이 제가 보기엔 바람직한 사회 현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부모와 자녀가 과학 콘서트에 관해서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자리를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학문이 점점 깊어지고 모든 사람들이 함께 나누는 과학이 문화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초판 있는데로 그치지 마시고 아, 이번에 개정증보판에는 얼마나 새로운 얘기들이 담뿍 담겨 있는지 자녀분에게 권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어졌으면 저자로서 작가로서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